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는 지금 어느 때보다 예측 불가능한 속도로 흔들리고 있다. 미국과 중국의 전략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세계의 질서는 균열을 드러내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처럼 대한민국이 놓여 있다. 특히 최근 미국의 군사 외교 매체들은 한국과 미국이 전 세계 방산 시장을 압도적으로 장악해가고 있다고 발표했다. 수십 년간 꾸준히 군수 생산 체계를 유지해온 국가는 사실상 미국과 한국 두 나라뿐이며 이로 인해 민주진영 내에서 생산 능력과 전력 확장 속도 면에서 이들을 따라갈 국가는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대목은 바로 미국조차도 일부 영역에서 한국의 속도를 따라가기 어렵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는 점이다. 미국은 이제 한국을 방위산업의 공식 파트너로 인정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전통적으로 한국을 단순한 소비국으로 분류하던 시선이 변하고 있으며 에프 삼십오나 차세대 합동타격기 사업처럼 미국의 독점적 영역으로 여겨지던 부문에서도 한국에게 생산 권한을 일부 위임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등장하고 있다. 미국이 이처럼 태도를 바꾸는 이유는 단순한 외교적 친분 때문이 아니다. 방위산업이 취약한 국가와 협상할 때 미국은 이득 중심으로 움직이며 상대국의 희생을 기정사실화하는 강압적 태도를 보이곤 한다. 그러나 한국만큼은 예외다. 연속적인 방산 수출 성공, 고체 연료 로켓 기술 공개, 잠수함 전력 강화, 현무 시리즈의 비약적 발전 등 한국의 기술적 자립도가 이미 전략적 수준에 올라섰기 때문이다. 바로 이런 흐름 속에서 미국의 안보 전략 설계 핵심 인물, 즉 트럼프식 외교 전략을 설계한 핵심 브레인의 입에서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다. 한국은 이제 자신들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할 능력을 충분히 갖췄으며 오히려 미국이 한국의 역량을 더 키워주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니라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실제 전략 문서로 다뤄졌던 내용으로 알려져 있다. 미국은 동맹국 중에서도 확실한 성과와 실제 전력 투자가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국가에 한해 더 많은 권한을 넘겨주는 경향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만큼 안정적으로 전력을 확대해온 나라는 드물다. 한편 대한민국이 직면한 위협은 여전히 거대하다. 국제사회에서 가장 핵공격 가능성이 높은 국가가 어디냐는 질문이 반복될 때마다 한국이 상위권에 거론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북한의 핵무기 보유가 기정사실화된 지금 미국의 핵우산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고, 이는 대한민국이 언제든 핵폭탄의 직격탄을 맞을 수 있는 가장 위험한 국가라는 평가로 이어지고 있다. 만약 북한이 핵무기를 발사해 서울 상공에서 폭발시킨다면 직접적인 피해 없이도 전 국토가 일 년 이상 암흑으로 빠져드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 있다. 모든 항공기는 즉시 추락하고 고속철도는 통제불능 상태에 빠지며 전기차는 연쇄 충돌 사고를 일으켜 일대가 아비규환으로 변할 것이다. 더 큰 문제는 국내에서조차 이러한 위기의식이 제대로 공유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다. 분단 상황이 너무 오래 이어지면서 현실적 위험에 대한 감각이 무뎌졌고 오히려 해외가 한국을 더 위험한 국가로 바라보는 아이러니가 생겼다. 국내 여론조사에서 자체 핵무장 지지율은 이미 칠십 퍼센트를 넘었지만 실제로 정책 논의는 여전히 제한적으로만 진행되고 있다. 그 이유는 한국이 핵무장을 추진할 경우 받을 수 있는 전방위 경제 제재와 외교적 파장을 우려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전 세계적 질서가 급변하면서 판도는 달라지고 있다. 최근 전 세계 전략가들을 대상으로 실시된 글로벌 예측조사는 그 변화의 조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향후 십 년 내 핵무기를 보유할 가능성이 높은 국가로 한국이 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며 세계 삼 위에 올랐다는 결과가 발표되었다. 이는 불과 일 년 전보다 크게 증가한 수치이며 국제사회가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과거보다 훨씬 현실적인 선택지로 보는 흐름이 형성되고 있음을 뜻한다. 이처럼 지금 한국을 둘러싼 국제정세는 어느 한쪽으로도 쉽게 기울지 않는 복합적 균형점 위에 놓여 있다. 미국은 한국의 역량을 인정하면서도 동북아 전략의 핵심 축으로 활용하려 하고, 중국은 한국의 전략적 선택에 신경을 첨하게 곤두세우고 있으며, 북한은 도발 강도를 높이며 핵 위협을 일상화하고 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진 이 힘의 삼각구도 속에서 한국이 어떤 선택을 내리느냐에 따라 동북아 전체의 안보 지형이 달라질 수 있다. 바로 이 지점이 지금 대한민국이 직면한 현실이며 동시에 한국이 새로운 시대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결정적 순간이기도 하다. 최근 국제사회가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현실적인 선택지로 보기 시작한 데에는 단순한 여론 변화 이상의 구조적 이유가 존재한다. 세계는 이제 더 이상 냉전기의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 미국의 확장 억제력이 점점 약화되고 각국이 자국의 방어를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시대가 도래하면서 동맹이라는 울타리만으로는 생존을 장담할 수 없다는 인식이 확대되고 있다. 특히 러시아와 중국이 핵전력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고 북한은 핵과 미사일 능력을 사실상 실전화했으며 이란까지 핵개발을 재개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세계는 명백한 다극 핵질서로 진입하고 있다. 이런 환경 속에서 한국의 전략적 고민은 더욱 복잡해졌다. 한국은 두 가지 현실 사이에서 압박을 받고 있다. 첫 번째는 북한의 고도화된 핵미사일 전력이다. 북한은 이미 다양한 핵탄두 소형화 기술을 확보했으며 이동식 발사대 기반의 탄도미사일을 지속적으로 시험하면서 실전 배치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다. 두 번째는 미국의 전략적 우선순위 변화다. 미국은 유럽과 중동 그리고 인도 태평양을 동시에 관리하기에는 전력과 예산이 제한적이라는 현실에 직면했다. 이로 인해 미국의 확장 억제는 과거만큼 절대적인 안전망 역할을 보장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발표된 글로벌 전략가 조사에서 전문가들이 한국을 향후 십 년 내 핵무기 보유 가능성이 높은 국가로 지목한 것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다. 이는 실제로 한국이 직면한 안보 구조적 압력을 반영한 결과이며 국제사회가 한국의 독자적 억제력을 긍정적으로 보거나 최소한 불가피한 흐름으로 간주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 지점에서 특히 주목해야 하는 것은 한국 내부가 아니라 외부 세계가 한국의 핵무장을 어떻게 인식하는가이다. 해외에서는 한국을 핵무장을 해도 주변국에 위협을 가하는 공격적 국가로 보지 않는다. 오히려 방어적 핵 억지력을 갖춰야만 생존 가능하다는 현실에 직면한 국가로 보고 있다. 이러한 국제적 흐름을 보다 구체적으로 뒷받침해주는 사례가 있다. 미국의 저명한 싱크탱크 애틀랜틱 카운슬이 최근 공개한 보고서에서는 한국의 핵무장 논의가 국제사회에서 더 이상 금기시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 과거에는 한국이 핵무장 가능성을 언급하는 것만으로도 외교적 파문이 일곤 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전략적 관점에서 적극 논의해야 한다는 의견이 늘고 있다. 보고서에 참여한 전문가들은 미국이 전력 부담을 줄이기 위해 동맹국의 역할 분담을 확대할 수밖에 없으며 특히 한국처럼 경제력과 기술력을 갖춘 국가는 핵억제력까지 포함한 광범위한 자주방어 체계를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다. 이러한 시각 변화는 단지 학계나 전략가, 집단의 의견에 그치지 않는다. 실제 미국 정부 핵심 인사들의 발언에서도 그 징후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국방부 전략 군비 통제를 담당했던 엘브리지 콜비는 최근 상원의원회 서면 답변에서 한국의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와 핵억제력 강화에 대한 입장을 밝히며 한국이 독자적 억제력을 갖춰야 한다는 주장을 공식적으로 언급했다. 그는 한국이 능력과 의지가 있는 강력한 동맹국이며 미국의 전략적 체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하는 파트너라고 강조했다. 미국이 이러한 입장을 보인다는 것은 한국의 독자적 군사 옵션을 인정하는 의미이기도 하다. 이처럼 국제사회는 한국의 핵무장을 더 이상 비현실적이거나 위험한 선택으로 보지 않는다. 오히려 기존의 동맹 구조가 약화되는 가운데 한국이 생존을 위해 갖춰야 할 필수적 선택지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강화되고 있다. 한반도의 안보 지형이 불안정해질수록 한국이 스스로의 방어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국제사회의 이익과도 부합한다는 분석이 늘어나고 있다. 이제 한국이 핵무장 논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경우 그 파장은 단순히 동북아를 넘어 글로벌 전략 질서를 흔들 수 있는 수준으로 확장될 것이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국제사회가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고 해도 실제 결정은 한국 내부의 정치적 판단과 기술적 준비, 그리고 외교적 계산 속에서 이루어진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지금까지 전 세계가 한국의 핵무장을 불가능에 가깝다고 여겼던 분위기에서 이제는 가능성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다는 점이다. 그렇다면 다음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과연 한국은 어떤 방식으로, 독자적 억제력을 구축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선택은 한국의 미래를 어떻게 바꾸게 될 것인가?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는 한국이 쌓아온 실제 군사력과 기술력이 무엇인지 정확히 들여다봐야 한다. 한국의 독자적 억제력 구축 가능성을 논의할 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 요소는 미국 내부에서 감지되는 전략적 인식 변화다. 트럼프 행정부의 안보 전략 설계에 핵심적 역할을 했던 엘브리지 콜비는 공개적으로 한국이 더 강력한 군사적 자율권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해왔다. 그는 동맹국 가운데 한국처럼 의지와 역량을 동시에 갖춘 국가는 드물며 미국이 장기적인 전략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한국의 역할을 확대해야 한다고 밝혔다. 특히 그가 언급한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는 단순한 권한 이전이 아니라 미국이 한국의 군사적 결정 능력을 토대로 새로운 전략적 구도를 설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다. 콜비는 중국과 북한이 핵무기와 전략자산을 빠르게 확장하는 현실에서 미국이 모든 억제 임무를 직접 떠안는 것은 비효율적이며 오히려 동맹국들에게 더 많은 역할을 부여하는 방식이 앞으로의 국제 안보 구조를 안정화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그의 발언이 중요한 이유는 이것이 개인적 의견이 아니라 미국 내 전략 커뮤니티 전체가 공유하는 문제의식과 맞닿아 있기 때문이다. 미국은 더 이상 과거처럼 모든 지역의 안보를 직접 책임질 수 없으며 그 빈자리를 전략적 파트너 국가들이 채워야 하는 시대가 왔다고 판단하고 있다. 이러한 시각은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스타일과도 깊이 연결된다. 트럼프는 전통적 동맹 논리보다 경제적 실익을 우선하는 인물로 알려져 있다. 그는 동맹국이 미국의 이득에 기여하지 않는다면 지원을 축소하거나 철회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다. 그러나 한국만큼은 예외에 가깝다. 꾸준한 국방비 증액과 실질적인 군사력 강화, 기술 자립도 확대, 방산 수출 성과 등 한국이 보여주는 능력은 트럼프가 중시하는 실용주의적 기준에 정확히 부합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한국은 트럼프식 외교 모델이 요구하는 조건을 거의 완벽하게 충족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이 한국에 더 많은 전략적 권한을 부여할 동기를 충분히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맥락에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은 단순한 안보 논의를 넘어 미국의 글로벌 전략 계산과도 연결된다. 미국은 중국의 부상을 억제하기 위해 아시아 지역에서 균형 세력을 강화해야 한다. 일본은 정치적 제약이 크고 대만은 아직 체계적으로 핵심 전력을 확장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반면 한국은 경제력, 기술력, 군사력을 모두 갖췄으며 실제로 전략무기 개발 능력 또한 검증되어 있다. 따라서 미국 내부에서는 한국이 독자적 억지력을 갖추는 것이 중국의 지역 패권 강화를 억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다. 물론 미국이 공식적으로 한국의 핵무장을 지지하는 발언을 즉각 내놓을 가능성은 낮다. 그러나 전략적 계산 속에서 한국의 선택을 용인하거나 최소한 중립적으로 바라볼 가능성은 분명히 존재한다. 이는 과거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 등 여러 국가가 미국의 명시적 반대에도 불구하고 전략적 필요에 따라 핵무장을 추진했고 결국 미국이 이를 사실상 인정한 사례들과도 일맥상통한다. 콜비는 바로 이 점을 지적하며 한국 역시 같은 범주에 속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러한 미국 내부의 변화는 한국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한국이 독자적 억제력을 구축할 수 있는 국제적 여건이 점점 성숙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동맹의 틀을 유지하되 그 안에서 주도권을 확대하며 더 높은 자율성을 확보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국가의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이 되고 있다. 협력과 자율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잡느냐가 앞으로 한국의 전략적 위상을 결정하게 될 것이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질문이 다시 등장한다. 한국이 독자적 억제력을 구축하기 위한 실제 기반은 과연 충분한가? 핵무장이든 재래식 억제력이든 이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적 토대가 필요하며 그것이 없다면 모든 논의는 공허해진다. 그러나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이 축적해온 군사기술 발전 속도를 보면 답은 명확하게 드러난다. 한국은 이미 세계에서 손꼽히는 수준의 정밀 타격 능력과 미사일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적극적 억제 전략을 가능하게 하는 현실적 기반이 되고 있다. 대한민국이 구축해온 군사기술력의 핵심에는 정밀 타격 능력을 상징하는 현무 미사일 체계가 자리 잡고 있다. 현무 시리즈는 단순한 전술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독자적 억제력을 갖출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하는 상징적 기술이며 동시에 한국이 기존의 지역 안보 구조에서 수동적 위치를 벗어나 능동적 전략 행위자로 변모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체계가 단순히 사거리나 속도 향상에 머무르지 않고 전략적 파급력을 최대화하는 방식으로 진화해왔다는 점이다. 현무 시리즈의 강점은 바로 탄두 중량과 관통력, 그리고 고체 연료 기반의 빠른 발사 준비 시간이다. 과거 한국이 탄도 중량 제한으로 기술 발전의 제약을 받던 시기와 달리 지금은 제한이 완전히 해제되면서 탄두 중량을 극대화한 고위력 미사일 개발이 가능해졌다. 최근 전력화된 현무오는 약 구 톤에 달하는 압도적 탄두 중량을 통해 지하 깊숙한 벙커와 강화된 구조물까지 관통 가능한 위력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단순한 벙커버스터가 아니라 전략적 표적을 몇 분 만에 무력화할 수 있는 고정밀 대량 관통 무기로 평가된다. 더 나아가 한국군은 이를 기반으로 미래전을 대비한 새로운 탄도 설계를 적용하고 있다. 예를 들어 다목적 단계 분리 방식이나 저탐지 외형 설계, 그리고 추력 편향 제어 기술이 현무 시리즈에 본격 적용되면서 정확도와 생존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다. 사거리와 고도 조절 능력 역시 확장되며 표적에 따라 다양한 궤도로 진입할 수 있어 상대의 방공망을 무력화하는 능력도 크게 강화되었다. 한미미사일 지침이 폐기된 이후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더욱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으며 한국은 이미 고중량 탄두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역량을 보여주고 있다. 주목할 점은 현무사와 현무오를 기반으로 한 확장형 기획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해군의 장보고 삼 배치 이 잠수함에 탑재될 신형 에스엘비엠 역시 기존보다 훨씬 중량이 큰 미사일을 수용하도록 설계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수중 기반의 전략 억제력을 강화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수중 발사 능력은 상대에게 탐지될 위험을 최소화하면서도 고정밀 대량 타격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게는 전략적 가치가 매우 큰 전력 요소다. 특히 에스엘비엠은 위기 상황에서 보복 능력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 역할을 하며 한국이 장기적으로 보다 안전한 억제 체계를 구축하는 기반이 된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특기할 만한 부분은 한국이 개발 중인 신형 에스엘비엠과 미국의 폴라리스 혹은 러시아의 알 이십칠 같은 중형 탄도미사일과 비교할 때 기술적 수준이 빠르게 근접하고 있다는 점이다. 특히 추정 중량 약 십 톤급의 신형 에스엘비엠이 전개될 경우 한국은 단기간 내에 수중 기반의 고위력 전략 자산을 확보하게 되며 이는 동북아 지역 전략 균형에 큰 변화를 일으킬 것으로 전망된다. 무엇보다 한국의 미사일 기술 발전은 단순한 양적 확대가 아니라 질적 도약의 방점이 찍혀 있다는 점에서 국제사회의 평가가 높다. 한편 현무 시리즈의 진화 과정에서는 보다 미래지향적 기술 논의도 등장하고 있다. 대표적인 것이 고속운동 에너지를 활용한 전술 개념들이다. 예를 들어 텅스텐 막대를 초고속으로 투하해 타격하는 방식은 실제 배치된 무기체계는 아니지만 이론적으로는 상공에서의 운동 에너지를 극대화하여 핵무기급 열파와 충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개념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기술은 아직 실전 무기로 채택된 적이 없으며 한국이 보유하고 있는 체계도 아니지만 한국의 미사일 기술 발전 방향을 설명할 때 자주 언급되는 가설적 모델이다. 중요한 것은 한국이 이론적 가능성을 논의할 만큼 기술적 기반을 확보했다는 점이며 이는 장기적으로 다양한 전략 자산 개발을 가능하게 하는 토대가 된다. 이 모든 기술 발전은 미국의 강력한 전략 파트너로 자리 잡은 한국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한국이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는 것은 단순히 한반도 방어 차원을 넘어선 의미를 가진다. 이는 한국이 독자적 억제력을 갖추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며 동시에 주변국에게 한국이 더 이상 수동적인 안보 소비국이 아니라 전략 환경을 주도할 수 있는 국가임을 강하게 각인시키는 효과를 가진다. 현무 미사일 체계는 바로 이러한 한국의 기술 자립과 전략 자율의 상징이며 향후 한국이 어떤 군사적 선택을 하든 그 기반을 탄탄히 지탱해줄 핵심 자산이